자, 요 햄머 주전자거든요. 예쁘죠? 손잡이도 신경을 많이 썼네요. 네, 여기 요 물때 사실 이렇게 쓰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주전자는 아니에요. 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됐을 때도 뭐 딱히 쓸 때 문제가 되거나 하진 않습니다. 그러나 이제 이런 형태를 <clears throat> 이제 살짝 조정을 봐야죠. 조정을 보고 이렇게 되면은 이 상태나 이 상태나 뭐가 문제냐면 요 턱에 걸려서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. 이건 좀 덜하겠죠. 그런데 요 턱에 걸려서 떨어질 때 맺힘이 많으니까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. 예, 처마가 크다는 거예요. 처마가 넓게 포진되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양쪽에 귀를, 네, 입을 좀 더 주둥이를 좀 손을 봅니다. 이런 식으로, 예, 무난하게 내려가게끔 여기를 체크를 해줘야 되겠죠. 그래야 물이 바로 떨어지겠죠. 예, 물이 오래 여러 군데 맺혀 있어서는 좋은 형태가 나올 수가 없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끝을 이런 식으로, 지금 이전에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자, 이렇게. 근데 뭔가 이렇게 가두고 있죠. 여기에 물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물과 맞닿는 면이 많은 거예요. 넓게 포진돼 있죠. 그러니까 계속 물을 붙잡고 있으니까 나중에 떨어질 때나 끝낼 때 절수가 쉽게 이게 잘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절수가 되게끔 지금처럼, 예, 형태가 완전 다르죠. 이렇게 보면 완전 다른 형태가 되는 거예요. 그냥 봐서 잘 모르시겠네요. 그 뒤에 이제 해야 되는 게 바로 그 끝 마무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. 이게 연삭돌이고요. 요 면이, 요 하나의 면도 꽤 많은 부분을 물을 붙잡고 있을 수 있는 부분이라 갈아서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하겠죠. 어쨌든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날카롭게 끝을 만들어주면 절수가 잘 돼요. 그런데 이 형태 자체가 위로 보고 있잖아요. 이렇게 위로 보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을 부었을 때, 자, 이 각도에서는 수직으로 떨어지겠지만 이 각도로 만약에 써야 된다면 이렇게 타고 흐르게 될 거예요. 그거를 방지해주는 작업을 하나 해주자고요. 이때는 먼저 여기를 살짝 그렇죠. 이렇게 자, 끝을 살짝 아래쪽으로 향하게끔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일단은 아주 작은 것이라도 물이 내려갈 때 걸리게 되는 게 있어요. 걸리게 된다던가 붙잡히게 되면 결국은 이 절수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끝을 이렇게 절수가 잘 되게끔 이렇게 아래쪽으로 살짝 각도를 잡아줍니다. 한번 테스팅 해볼까요? 자, 여기 물을 받았는데 이제 여기를 보시면 요 아래에 턱 여기에도 맺힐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아래쪽까지 좀 손을 확실하게 보고 맺힐 곳을 주지 않는 겁니다. 아래로 휘어 놓은 부분도 맺힐 수 있는 그런 조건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아래쪽도 이제 탁 끊어지겠죠? 절수가. 한번 보죠. 자, 수직으로 떨어뜨려 볼게요. 그냥 이렇게 약간 점으로 떨어지긴 하네요. 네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.
네, 물 맺힘 확실히 잘 붙잡고 있죠. 네, 요 부분 요거 중요하죠. 볼 수 있다는 거. 근데 살짝 뒤로 말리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 물때가 작기 때문에 좀 힘있게 쏟아줄 필요가 있겠어요. 그래도 뭐 그렇게 힘이 강하게 작용하진 않지만 요 뒤를 타고 보시면은 물기가 있어요. 요 뒤에 여기를 타고 이렇게 물이 맺히는데 그 맺히지 않게끔 항상 아래쪽은 잘 관리해 주시고, 네, 요 부분은 제가 여기를 자를까도 했는데 여기 자르는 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걸 만드신 분의 또 작품이기도 하니까 자르는 것보다는 물때를 살짝 세워서 각도만 잡고 지금처럼 쓰시는 게 어떨까. 네, 이전에는 어땠냐면 이랬어요. 이게 손 안 댄 거예요. 예, 두 개는 다르죠. 형태 자체가, 예, 구조가 좀 보시면은 다르게 돼 있어요. 네, 형태가 다르죠. 자, 이렇게 써볼게요. 물이 자, 나와야 돼요. 지금 이 시점이 나와야 될 시점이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한번 걸리죠. 그리고 물이, 예, 자, 보세요. 네, 지금 쭉 선을 타고 내려와야 되는데 선을 타고 내려오는데 한참 이렇게 망울망울망울망울 마치 점들이 받듯이 먼저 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떨어져요. 저게 많이 붙잡히기 때문에 그래요. 여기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손을 좀 그래서 봐야 되는 겁니다. 이거는 이 상태에서 해결을 제가 할 수 있으니까 여기를 살짝 이만큼만 따내고 제가 해결을 해서 보내드릴게요. 이만큼 따서요. 네, 그러면 좀 수월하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이 형태 자체가 물을 붓기에 제가 이건 좀 손을 좀 보겠습니다. 네, 많이 차이 나죠? 네, 어떤 의도로 주전자를 튜닝하고 있는지 나의 의도가 여기 물 맺힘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내렸을 때 내려가야 돼요. 이렇게. 그런데 이게 내 맘대로 안 되고 방울방울방울 여기서 내가 쓰고 싶다 하면은 힘있게 쓸 수 있게, 예, 요걸 만들어 주는 겁니다. 요걸 역시 뒤로, 이게 머리를 위로 올렸기 때문에 지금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. 그래도 요거는 각도를 조금 앞으로, 예를 들면 이렇게, 예, 각도를, 이게 끊어질까 봐 제가 이걸 각도를 제대로 못 잡겠는데, 자, 이렇게 해놓으면 훨씬 더 수월하게 쓸 수 있죠. 이때는 처마에 걸리는 것도 없고요. 그러니까 주전자 튜닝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세팅하면서 잘 봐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안에 있는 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쓰는 그런 연습 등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럼 물에 안에 들어가 있던 주전자 안에 들어가 있던 물에 그 사용량에 따라서 점점 기울이기를 연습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요. 자, 오늘 세팅하겠습니다. 밤비쌤 주전자였습니다.